네, 오늘 세 분의 좋은 강의를 들어봤는데요. 그 세 분 다시 자리로 모셔봤습니다. 와글와글 토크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삼 층 이 소득 전략에 대해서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나눠서 좀 이야기를 해주셨지만 은퇴에 관련돼서 뭐 세 분이 다 전문가시라서, 어, 허심탄회하게 그냥 네, 질문에 답변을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 층부터 한번 궁금했던 점들 제가 좀 질문을 드릴게요. 사실 일자리 관련해서는 누구나 다 오십 세 이후에 일을 하고 싶죠. 하지만 일을 하고 싶어도 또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일자리의 질이 또 많이 낮다는 점도 좀 많이 문제인데, 그러다 보니까 오십 세 이후에 일하려고 많이 이제 일자리를 구하시는 분들이 고민하시는 게, 아, 과연 내가 하던 일을 계속할 수 있을까? 어? 이직을 할 것인가? 아니면 완전히 업종을 전환해서 전직을 할 것인가? 이런 고민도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이직과 전직은 뭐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일단 오십 플러스, 그러니까 오십 대 이후에 이제 중고령층이 이제 새로운 직장, 직업을 구하고 직장을 구하고 일자리를 구할 때는 이직이 되었든 전직이 되었든 기존에 가지고 있는 생각을 한번 깔끔하게 정리를 해 둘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주된 직장에서 받았던 연봉, 급여 그 수준과 실제 두 번째, 세 번째 직장을 오십 대 이후로 갈 경우에는 거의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진다는 것을 반드시 감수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감수하지 않고서는 새로운 일자리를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현실적으로 백만 원, 백오십만 원짜리 일자리도 굉장히 훌륭한 일자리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백이십오만 원짜리 일자리도 십억 원의 가치가 있는 정도의 소중한 일자리이기 때문에, 어, 그런 관점이 하나가 필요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어, 어떠한 일자리를 가더라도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장점을 살릴 수 있는 부분이 중요한 거지, 남이 이게 좋다 저게 좋다라고 그런 어떤 시류에 편성하는 그런 일자리 또는 그런 창업은 상당히 리스크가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창업이 되었던 그런 일자리를 구하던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기존의 주된, 주된 직장에서 해왔던 그런 일들을 잘 살릴 수 있는 그런 쪽으로서 생각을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과거에 연봉은 좀 있고, 네, 그렇게 또 일자리를 또 구해봐야 될 것 같고요. 창업도 좀 말씀해 주셨지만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지금 뭐 창업하시는 분들 한 칠백만 뭐 된다고 하는데 이 특징이 고령화예요. 그만큼 은퇴 후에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 대부분이 또 음식점인데 이 음식점이 한 삼분의 일은 폐업을 하더라고요. 그만큼 좀 어려운 창업 환경인 것 같은데 창업을 하려면 뭐 주의해야 될 점이라던가 그리고 또, 어, 백 세 시대에 유망한 또 직업들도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이 또 유망한 직업인지 이런 부분도 좀 살펴주시죠.
예, 그 부분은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이제 뭐 창업이나 직업 전문가는 아니지만 고령화 시대를 대비해서 과연 어떠한 직종이나 업종들이 유망할까를 올해 초에 한번 조사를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고령화 산업의 트렌드라든가 이런 것들, 그리고 외국 사례를 봤을 때 어떤 것들이 좋을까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요. 일단 고령화 트렌드를 보고 이제 쉽게 한번 이제 접근해 봤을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일단은 이제 재택 간병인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시니어 용품 merchandiser, 그러니까 시니어 용품 판매 관리인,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반려동물 매니저, 그 다음에 이제 유니버설 그 디자이너라든가, 음, 그 다음에 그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조사가 됐었는데요. 일단은 주의하실 점은 뭐 남들이 다 하는 거, 이제 이미 뭐 소위 말하는 커피 전문점, 뭐 치킨집 이런 것들 이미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창업하시더라도 그런 업종은 조금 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런 트렌드를 감안을 했을 때, 아, 이런 유망한 쪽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은 조금 장기적으로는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뭐 이거는 이제 원론적인 부분이긴 한데, 아, 뭔가 창업을 하실 때는 절대 크게 하지 마시고 자그맣게 시작을 하셔가지고 키워나가는 전략으로 하시면, 어, 창업에도 조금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하시지 않으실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노후 자금이니만큼 또 안정성이 상당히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층 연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하시는 게 연금, 저축, 보험, 그리고 신탁, 펀드 이 세 가지를 놓고 많이들 고민을 하시거든요. 어, 뭐 각각의 뭐 장단점이 있을 것 같고 어떤 게 더 유리한 건지 그 부분도 좀 살펴주세요.
예, 그것도 이제 제가 좀 <laughs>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아, 일단은 그 이제 보통 연금이라고 그러면은 과거에는 그냥 연금 보험 쪽을 아마 많이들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이제 원래 연금 자체가 아, 보험업권에서 이제 태동된 제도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연금이라고 하면 연금 보험, 보험회사를 많이 떠오실 텐데요. 어, 과거처럼 어느 정도 이제 시중 금리가 괜찮을 때는 어, 연금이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는 게, 아, 정답이었을 겁니다. 워낙 오랜 기간 그 적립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금리의 복리 효과로 인해서 꽤 많은 그 노후 자산을 만드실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최근과 같이 그 저금리 기조가 지속되는 상황하에서는 그 연금 보험만으로는 그런 안정적인 노후 준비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뭐 물론 이제 최근에 물가가 이렇게 어, 고물가 시대는 아니긴 합니다만, 뭐 물가에 대한 부분을 또 감안한다든가, 그다음에 노후 자산을 또 어느 정도는 증대시켜야 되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수익률 제고를 위해서는 어, 연금 펀드와 같은 이제 실적 배당형 상품도 조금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연금 보험이나 연금 신탁 같은 경우에는 안정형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연금 펀드라고 했을 때는 조금은 이제 그 변동성을 감내하면서 노후 자산을 조금 더 많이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 아무래도 조금은 연세가 젊으신 분들, 연령이 젊은 층들은 이제 연금 펀드의 비중이 좀 높게 가져가시는 게 좋으실 거고요. 그다음에 은퇴에 이제 임박하셨거나 이제 이 은퇴를 이미 하신 분들은 조금은 이제 안정적인 그 상품들의 비중을 조금 더 높게 가져가시는 거. 그래서 본인들의 연령들을 고려해서 적절하게 비율을 잘 그 선택을 하셔가지고 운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요즘 증권사로 많이 연금을 옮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네, 저희 이제 증권사에서 주로 판매하는 그 연금저축 펀드 계좌가 그 연금저축 펀드 계좌 안에서 이제 안정적인 채권형 상품부터 공격적인 이제 주식형 상품까지 여러 개를 동시에 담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을 구현하기에는 현재로서는 연금저축 펀드 계좌가 가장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연금을 이제 타는 시기도 보고 방법도 많이 좀 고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방법도 뭐 정률법, 정액법 뭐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연금을 좀 늦추는 게 더 유리하다라는 그 이야기들도 하고 있거든요. 방법과 이 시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국민연금의 경우에는 이제 밀려서 연기해서 타는 방법, 그리고 당겨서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한 오 년 정도 당겨서 받을 경우에는 어, 한 육 퍼센트 정도 감액을 하고요. 그리고 밀어서 받으면 칠 퍼센트 조금 더 넘게 이렇게 더 많이 주는데, 그거는 시기에 따라서 그 상황에 따라서 많이 달라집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경제적 형편이 어려우신 분은 지금 육십 세 기준으로 오 년을 당겨서 받으면 오십오 세부터 받는데요. 경제적 형편이 어려우신 분들은 당겨서 받기 때문에 적게 받기 시작을 하지만, 그리고 늦춰서 받는 분들은 늦춰서 받기 때문에 많이 받기 시작하지만, 우리나라 평균 그 수명이 팔십이 세라고 보면, 어, 팔십이 세 기준으로 봤을 때 당겨서 받는 사람, 정상적으로 받는 사람, 그리고 늦춰서 받는 사람을 기준으로 보면 당겨서 받는 사람과 늦춰서 받는 사람이 무려 한 천칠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어, 현재적으로, 현재 경제적으로 난 당겨서라도 당장 돈이 조금 더 필요해 하는 분은 받는 게 맞고요. 아니야, 나는 뭐 그렇게 돈이 필요 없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자기가 오래 사실 자신 있는 분들이 늦춰서 받는 전략이 좋습니다. 분명히 늦춰서 받는 분이 많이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경제적으로 충분한 여건이 되거나, 그리고 본인이 장수할 자신 있는 분일수록 늦춰서 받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연금까지 이야기를 해봤고요. 이제 삼 층이 바로, 어, 이제 주택연금 관련된 그 부분이었는데요.
주택연금과 관련돼서는 정말 많은 오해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 서동필 연구원님의 이 강의를 들으면서 오해가 한 두 가지는 풀린 것 같아요. 사실, 어, 이 집값이 올랐을 경우에 내가 손해가 아닌가 가입했을 때 이런 생각도 좀 가졌었고, 오히려, 어, 내가 받았던 그 금액에 비해서 이 뭐 집값이 좀 적고 뭐 이렇게 됐을 때는 또 반대의 경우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부분에서의 오해는 좀 풀린 것 같기는 한데, 어, 이게 다른 소득도 있을 때 이 가입이 또 되는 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뭐 여러 가지 질문을 거기에 대해서는 많이 받으실 것 같거든요. 또 가입하는 데 있어서 비용이 또 많이 드는 건 아닌지 뭐 이런 부분들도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일단 기본적으로 주택연금에 가입하기 위한 조건은 딱 두 가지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령하고요. 이제 주택의 가격 딱 두 가지만 보고요. 그 외에 내가 금융소득이 많거나 일을 하고 있거나 이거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나이가 주택을 소유한 분이 육십 세 넘으시고 주택가격이 구억 원만 안 넘으면 모든 분들이 다 가입이 가능하고요. 또 이게 일종의 대출 상품이기 때문에 뭐 대출과 관련된 비용, 이자, 또 대출 심사, 보증과 관련된 비용 이런 것들이 조금씩 다 들어가고요. 다만 일반 시중은행에서 대출 신청할 때보다는 훨씬 적다. 어, 중간에 주택연금공사라는 국가보증기관이 있기 때문에 그 기관을 통해서 하기 때문에, 어, 금리라든가 여러 가지 심사 비용 이런 것들이 훨씬 저렴하다. 뭐 이런 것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뭐, 뭐 주택 관련해 가지고는 요걸 좀 줄여서 그리고 수익형 부동산으로 또 바꿔 타고 어, 그러면서 수익, 또 소득을 좀 창출을 하고 이런 부분들을 사실 가장 많이 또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런 부분 어떻습니까?
그 사실 많은 분들이 노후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이제 돈을 활용, 목돈을 활용 만들어서 이제 그 목돈을 나중에 이제 노후자금으로 하는 방법하고 이제 부동산을 장만해서 이제 그 부동산을 나중에 이제 뭐 월세 같은 거 받아서 이제 활용하고 이제 두 가지 방법을 활용하시는데, 아, 부동산을 활용하실 때 정말 주의하실 게 뭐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노령 초반 육십 대, 칠십 대까지는 관리가 그래도 할 수 있어요. 본인이 움직이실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활동도 가능하기 때문에 관리가 가능한데 이게 과연 고령이 돼서도 관-, 관리가 가능할지, 뭐 팔십 세, 구십 세 됐는데 매 세입자가 나간다고 했는데 뭐 집값 집 내놓고 수리가 필요하다는데 수리해주고 이런 게 관리가 쉽지 않거든요. 더군다나 또 그걸 고령에 혹여라도 그 부동산이 공실이 발생하면, 어, 뭐 정말 어디서 자금 형성할 수 없, 있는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에 닥칠 수 있기 때문에 어, 노후 초반까지는 유용하다고 보고요. 다만 그 이후에는 뭐 팔든가 해서 조금 더 유동화하는 게 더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네. 자, 오늘 이 삼 층 소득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해봤는데요. 해피투모로우 여기서 어, 이제 또 마무리를 지어봐야 될 그 시간입니다. 어, 어떤 글을 보니까요. 삼 대 바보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은퇴했다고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 둘째는 어, 가진 재산을 모두 자식들에게 물려주고 용돈을 타서 쓰는 사람. 세 번째는 일 년에 한두 번 오는 자식들을 재워야 된다고 아주 큰 평수의 집을 고집하는 사람. 여기다가 또 한 가지 덧붙이자면 손주들 돌봐줘야 된다고 오랜만에 잡은 여행 계획을 취소하시는 사람. 정말 웃자고 하는 이야기이긴 하지만요. 요즘 이 사회를 희화한 것 같아서 뒷맛은 조금은 씁쓸합니다. 자, 이제는 자식들한테 올인하기보다는 여러분의 은퇴 후의 삶에 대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 그 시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자, 바로 그런 고민에 대해서 오늘 많이 해봤던 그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 귀한 또 강의와 이렇게 도움 말씀을 주신 세 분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